아니, 그냥 와이프가 쓰고 다니라고 그래.
요새 코로나 그거
아, 요즘 막 코로나랑 백일해도 다시 유행한다.
다시 유행해.
와이프가 그때 영상을 보더라고.
아, 진짜요?
그냥 아, 농, 그 김치 언니 백이실 본다고.
와. 제 와이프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있어요.
열심히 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위험하게 뛰는지 확인하는 것 같아.
조금이라도 이제 좀 위험하게 하면은 바로 외출 금지.
음.
아, 까비. 와. 여전하네.
나이스. 와.
슛감 빼고 여전하네. 파울 아니야?
헐, 맞다. 거기 가봤어요? 호수공원에 호수공원 재밌 있잖아요.
아, 어, 어, 여기 저쪽에.
네. 오늘까지던데.
아, 그래. 그냥 그냥 지나다니면서 보기만 하고 들어가 보진 않았어.
아니, 우리 애들이 갑자기 어제 고기 먹으러 가는데, 아빠 여기 오늘까지래.
어.
내일 무조건 와야 된다고 이러길래.
아, 오늘 가? 그거는 그냥 약간 종아리, 종아리 수준? 종아리 반?
아, 그래갖고, 아, 너네가 보기엔 재미없을 것 같은데 이러는데.
맞아. 좀 약간 애, 애들. 그래도 남자애들 둘이면 또 몰라. 재밌게 놀 수 있을 거야.
와!
옛날에 거기 처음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그 옆에 탈의실도 막 이렇게 해놓고, 어, 지금은 없어졌더라고.
어, 처음에 있었는데, 진짜. 예. 없어요. 철, 철.
그리고 꼭 아쿠아 슈즈랑 신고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지금 모르겠다.
아, 바꿔 실만 신고 가야 되겠다.
꼭 아쿠아 슈즈를 꼭 신어야 된다고 했었던 것 같아.
그러면 그거 해야 되겠다. 교보로 가야 되겠다. 이 팀이라면서요.
어. 안에를 좀, 좀 해야 돼.
현승이 형을 지현이 형이 끌고 나면 나오더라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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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처음에. 갑자기 바로 쳐다보니까 나오더라고요.
너랑 나랑 문봉이 형이 계속 컷 들어가자. 됐어. 그럼 그거면 됐다. 방금 전에요? 형 같았으면 그냥 불어주세요. 가차없이. 그쵸? 발이. 맞아. 드리블 치기 전에
와우!
제자리에서.
보복성 플레이로 하나 불러줘야 돼. 좋은데?
아, 저 형이 되게 몸빵이 돼. 약간 지금 스텝이 이상했는데, 약간 타이밍 이상했는데.
충분히 못 넣을 만했는데.
어, 뭔가 꼬인 스텝 같았는데. 약간 한진이 형이랑 선욱이 형이랑 약간 스타일이 비슷하단 말이에요. 선수 플레이 스타일. 와, 이걸? 와, 진짜 수비 잘한 건데. 이건 어쩔 수가 없네. 됐어. 이제 창호가 심판 볼 때 좀 잘 봐주겠지. 아, good D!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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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그냥 가라.
안 돼, 안 돼.
아, 왜 또 시답잖게 거기서 또 플레이를.
패스가 늦었어. 됐다.
좋았다. 아. 하여간 넣었다 하면 클린이야. 안 들어가면 백차고.
아, 씨.
에?
됐다, 됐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영섭이 형도 컨디션이 좋고 일 팀이 막강하다. 외곽도 좋고. 오, 골대 맞췄어, 맞췄어. 괜찮아.
공을 너무 오랜만에 뛰어서 너무 어지럽네.
음.
달 만에 잡은
이제 슬슬 복귀 시동 거는 거야, 그러면?
그냥 오늘 뛰어보고 괜찮으면.
와. 와.
근데 항상 내일이 문제예요.
이, 모르겠는데.
완전 나이스. 팔도 하나도 안 쓰고. 저거는 되게 어려워. 들기도 어렵고 안 들기도 어렵고.
그냥 이, 이쪽 옆에서 봤을 때는 완벽히 뒤로 뛴 것 같잖아.
이거 몸을
오히려 우범 형이 이렇게 밀어버리네.
Good shot.
진짜 윤수 형이 저런 거에서 놓치는 거 하나 없이 확실하게 다 해주는 겹친다. 현진이 형도 이제 힘드네, 체력이. 오랜만에, 저 형도 진짜 오랜만에 왔네.
파울이에요? 네.
아, 나이스. 와.
던져! Good shot!